안녕하세요. 저는 24살 광주에서 온 전지훈입니다. 헤아 서환 선생님 유튜브 구독자였기도 했고 약간 여기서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일을 구하던 와중에 구직 공고를 봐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원래 미용을 하려고 고등학교 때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군대에서 제가 이발병도 하고 관심 있는 분야는 남자머리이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바버의 꿈을 <laughs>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선 광주가 작은 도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좀 서울이 굉장히 크고 좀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느껴서 서울로 꼭 올라와야겠다라고 미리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배울 점도 많은 것 같고 프라이빗하고 퀄리티 높은 서비스를 어디서 경험 못 해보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경험을 하고 있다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shoe care가 저는 살면서 생각도 못 해본, 제가 이제 나중에 가게를 차리고 싶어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업 아이템을 좀 구상을 하는데 혼자 약간 shoe care 이런 거는 생각도 못 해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바버샵이랑 되게 어울리는 좀 남자다운 서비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또 인터뷰할 때 뭐 얘기했어?
그냥 저 왜 여기 왔냐 <laughs> 이런 거.
어. 어. 그래서 뭐라 그랬어?
그래서 그냥 쌤 유튜브 많이 봤다고, 원래 오고 싶었다고 <laughs> 그런 식으로 말했어요.
어. 면접 볼 때 뭐라 그랬더라? 면접 볼 때 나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다고 해놓고 물어봤던 거 기억나?
유튜브 봤던 것 같은데.
유튜브 영상 찍으시는 분 따로 계시는 거냐고.
아, 예, 직접 찍으시냐고 <laughs> 물어봤어요.
그래가지고.
네.
아, 유튜브 내 거 봤구나. 그때 알았지.
네.
그때 면접 볼 때 내가 일할 때 얘기하긴 했지만
네.
간절하고 절실함이 엄청 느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왜 같이 봤던 다른 면접자분도 계셨잖아.
네.
근데 아마 질문을 더 많이 받았을걸? 근데 그때 이미지랑 또 막상 같이 일하니까 훨씬 좀 다른 것 같아, 느낌이.
어떤 식으로 달라요?
지금이 더 진중해. 그때는 이제 막 간절함이랑 막 그런 거 느껴져가지고, 아, 이 친구는 진짜 뭐 되게 원하는 게 있구나.
네.
그랬었는데 또 일하다 보니까 또 진중함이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네. 감사합니다.
음. 지훈이가 어떤 성격인 것 같아?
되게 노는 거 좋아하고 그래도 뭔가 하나 꽂히면 꼭 그걸 기어이 해야 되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음, 음. 기어이 여기를 들어오겠다고 했던 거였어?
네.
여기 붙고 나서 방을 구한 거지?
네, 바로 내가 출근 4일 전인가 3일 전에 연락이 와가지고 주말에 바로 이틀 동안 방 구하러 다녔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출근 전날에 딱 방을 구했어요.
음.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무슨 일 했었어?
이제 전역하고 이제 이용사 취득하려고 학원 다니면서 이제 서울 오려면 돈 필요하잖아요.
음, 음,
돈 모으느라 막 상하차 같은 거 하고 쿠팡도 다니고 그 장성에 하나로 물류센터라고 있거든요.
음,
거기서 뭐 상하차 하고
그거 하면 돈 많이 벌어?
하루에 한 10만 원?
몇 시간 일해서?
8시간 정도 일하는 것 같아요.
막상 취직해서 일해보니까 어때?
이제 조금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래, 이제 조금 계산이 돼?
네.
여기서 일하는 건 부모님이 뭐 별 말씀 안 하셔?
저희 부모님은 되게 좋아하세요.
서울에서? 아, 정말.
네, 그리고 막 여기 선생님 유튜브 한다 하니까 거의 하루 종일 보셨던 걸로 알아요.
음.
<laughs>
원래 바버샵을 계속 다녔었어? 이 일 하기 전에?
근데 이제 자주 다닌 건 아니고 광주에 맨케이브라고, 네.
어디 어디 갔었어? 어, 음,
거기 광주는 근데 거기 말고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음. 오, 위험한데, 그 얘기.
네.
<laughs> 여자친구 있다 그랬나?
네.
여자친구는 뭐래? 이 일 한다니까.
여자친구 항상 응원하고 있죠.
여자친구는 무슨 일 하셔?
여자친구 지금 그 성형외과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모르겠어요, 저도.
성형외과에서 무슨 일 하셔?
그러니까 지금 이틀 차예요.
둘 다 수습 기간이구나, 지금. <laughs> 쉽지 않겠네.
네.
서울 물가 어때? 비싸지?
네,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
그게 차이가 느껴져?
막 크게 난다기보다는 근데 그냥 일단 혼자 살아서 엄마가 해준 밥이 아니라 제가 다 사 먹어야 되니까 그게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서울 비싸. 근데 아직 나이가 어리잖아. 만약에 이 일을 하다가 다른 일을 하고 싶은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그쵸.
그럴 때는 제2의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어?
근데 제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래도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은 다시 열정을 태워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한 거거든요.
음, 음,
제가 원래 약간 다른 할 일도 많을 것 같아서 알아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할 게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 내가 아까 촬영 전에 얘기하긴 했지만 왜 찍자 그랬냐면 요즘 20대 초중반 친구들이 진짜 무기력한 사람들 되게 많다고 나 알고 있거든.
네. 네.
이제 면접 보는 사람들한테 느낀 것도 있고 어린 친구들하고 얘기 나누다 보면은 주변에도 꽤 많이 있고, 근데 이 지훈이 같은 경우는 그런 거랑은 좀 다른 모습인 거잖아.
네.
그게 이제 멋있는 거지. 뭐가 됐든 직진하는 거고. 아까도 하고 싶으면 꼭 한다고 했잖아.
네.
결국은 서울에서 취직을 하는 거고. 자격증 공부는 광주에서 했을 거 아니야.
네.
거기서 같이 공부했던 사람들은 여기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뭐래?
엄청 부러워하죠, 살짝. 이제 솔직히 같이 하시던 분들은 바버샵이 아무래도 자리가 많지 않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다 포기하고 결국 그냥 미용실 간다든가 이제 안 하고 있는 사람들이 태반이어가지고 된 것 같아요.
음, 그분들도 서울에서 일할 생각은 다 있는 거야?
아니요.
거봐, 그 차이라니까? 그게 옳고 나쁘고의 차이가 아니라 내가 생각을 서울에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 온 거야.
네. 네.
근데 서울에서 뭐하러 멀리 돈 비싼 데서 뭐하러 일하라고 생각하면 아예 면접 볼 생각을 안 하는 거지. 근데 그거는 옳고 잘못되고 맞는 건 없는 것 같아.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안정되게 거기서 지내는 게 맞는 것 같으면 거기서 있는 게 정답인 거고, 사실은 지훈이가 더 힘든 길을 돌아가는 걸 수도 있어.
네. 그쵸.
근데 해봐야 알 거 아니야.
네.
해보고 아니어야 포기해야 빨리 다른 거에 에너지를 쓰고 이 에너지를 버릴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뭘 얘기하려는지 알겠지.
네.
그래. 그래서 내가 지훈이한테 면접 봤을 때 느꼈던 게 그런 거 같아, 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일하면서도 아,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걸 지금 또 한 번 느끼고 있는 거.
근데 저는 면접 볼 때 사실 더 안 떨었던 게 저는 무조건 떨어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제 그때 좀 웃으면서 좀 했던 것 같은데.
난 이상하게 면접 볼 때 지훈이가 키도 더 작고 되게 귀여운 느낌으로 생각했었어. 근데 같이 딱 일하는데 유니폼 입고 있는데 키도 크고 허우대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더 좀 듬직하구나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어.
네.
근데 아까 인터뷰할 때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서비스에 대한 질이 높아서 배울 점이 많다 그랬잖아.
네.
사실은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아. 그거를 되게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고통스러워하고 노동이라고 생각하지.
네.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을 나갈 때, 아, 여기서 배운 서비스는 어디 가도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웠기 때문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보다는 본인이 서비스 질이 높습니다라고 그때 가서야 얘기를 하더라고.
네.
근데 지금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그거를 느껴서 그거를 받아들이려고 한다고 하면 자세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럼 사실은 뭐 지금 잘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있겠어.
그쵸.
그냥 결국은 마음가짐인 거지.
네.
다음 달엔 좀 더 잘하겠지.
네.
앞머리도 좀 짧게 할 거거든? 살짝 짧게 해서 좀 이런 식으로 좀 가보자. 이 일의 제일 큰 매력이 뭔 것 같아?
이발병 할 때 그래도 뭐 욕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저한테만 받으러 오는 애들도 있고 하잖아요.
아, 단골 병사들이 있었어?
네. 그쵸. 저는 마지막 집 가기 전날도 잘라주고 왔거든요. 이발병 내려놓고도. 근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좀 재밌죠. 약간 그냥 제가 머리 해주는 것 자체가 재밌는 것 같아요.
기계 같은 건 다루는 건 어디서 배워?
처음에 이제 갔을 때 인수인계를 병장한테 받았는데 그 사람이 그냥 대충 해라 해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그래서 이발병 나온 애들 내가 잘 안 뽑아. 안 좋은 습관이 너무 많아.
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런 얘기 하려고 말 거는 게 아니라 그때 이제 많은 매력을 느꼈다는 거지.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냥 아직 겪어보진 않았지만 나중에 이제 제가 그 샵 차렸을 때 있잖아요. 고향 가서 이제 제 샵 차리는 것도 이제 제 목표인데
왜 서울에서 차리지?
근데 저는 그 목표가 생각보다 또 크지 않는 게 가서 이제 제 지인들, 이제 친구들이나 가족들 이제 저한테 머리를 받으러 왔으면 좋겠어요.
그치. 뭐 얘기하는지 알아? 난 그게 되게 귀찮거든. <laughs> 지금 친구들 바빠 죽겠는데 머리 하러 와달라.
네,
아니, 물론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가까이 서울에 가까이 사는 친구들이 별로 없으니까 친구들이 이제 머리를 하러 오면 내가 퇴근 시간쯤에 맞춰서 와.
네, 네,
그러면 막타임이나 이렇게 잡고 그 친구도 나한테 머리를 하러 온 거고 나도 이제 마지막에 머리를 잘라주고 같이 퇴근해서 근처에서 그냥 소주 한잔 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는 걸 되게 낭만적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네, 네,
지금도 낭만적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게 되게 매력이 있긴 했어.
네,
그리고 그 친구랑 술자리를 하면 이제 내가 자른 머리를 계속 보면서 자르잖아.
네, 네,
그게 도움도 많이 되긴 했어. 그런 거잖아. 같은 맥락인 거잖아.
네, 맞아요.
아, 정화예 예대 나왔다 그랬지.
네,
아, 코로나 때.
네. 그래서 지금 복학하라고 전화 왔는데 엊그저께.
아, 아직 휴학 중이야?
네, 근데 뭐 안 할 생각이었어서.
아, 코로나 때 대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인터넷으로 수강 들었다며.
네, 맞아요.
근데 인터넷으로 들을 과가 아니잖아.
네, 맞아요.
근데 이걸 인터넷으로 들었어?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미용을 고등학교 때부터 했는데 그때 아예 흥미가 좀 다 떨어졌어요.
음. 미용은 어땠어?
미용은 솔직히 그냥 정해놓고 하는 느낌이었고, 그러니까 제 미래를 약간 정해놓고 정해진 대로 자격증 따고 뭐 전역하면 취직할 계획이었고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군대에서 좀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제 이용이 좀 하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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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근데 자격증을 따자니까 좀 아버지가 좀 빨리 그냥 취직을 해라 하셔가지고 제가 아빠 설득시키려고 그 종이에 다 적었거든요.
음,
대충 이제 몇 월 달에 제가 얼마를 모아서 학원 등록 몇 월 합격, 그리고 바로 서울 올라가서 몇 월 취직.
음.
근데 지금 거기까지 다 됐어요.
그 다음 플랜이 뭐야?
이제 여기서 바버.
그게 플랜이 몇 년도야?
그것까지는 사실 안 정했어요. 근데 이제 5년 뒤에 이제 제 거 차리는 것까지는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아, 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남자답다. 그래서 보통 남자다운 친구들이 이쪽 일을 되게 매력을 많이 느껴해. 결과가 바로 나타나잖아. 바로 나타나고 바로 결정지어서 작업하고 만족하고 대가 받고.
네,
그런 성향들이 남자다운 성향들 친구들이 되게 매력을 많이 느껴서 이 일을 많이 하더라고.
네,
그래서 바버 하는 친구들이 좀 남성미가 강조된 친구들이 많지. 물론 미용도 마찬가지지만 미용은 대하는 사람 자체가 여자잖아.
네.
거기서 오는 여성스러움이랑 남자를 대할 때 그런 과정은 직관적으로 나타나지만 그 안에서 섬세하게 풀어내야 되는 거는 우리가 해야 되는 기술인 거고, 그런 데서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요즘에 샵에 와서 머리 만져?
네, 아침에 여기 와서 만져요.
음. 제품 이것저것 다 써봐.
네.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저는 미디움 웨이트.
그게 왜 좋은 것 같아?
딱 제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고정력이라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닦이는 것도 잘 닦이지?
네, 확실히 머리 한번 감으면 다 없어져가지고.
이거 영상 올라오면 부모님한테 뭐라고 할 거야?
알고 있으세요?
찍는 거?
네.
뭐라죠?
잘 찍고 하라.
그냥 추억이잖아. 재밌잖아.
네.
지금 보면 툭툭 털어서 뭐 디테일하게 손 안 대잖아. 하고 싶은 대로 만지면 돼.
네.
우선 자르다 보니까 생각보다 곱슬머리였는데 상한 게 많았어서 더 많이 가볍게 잘랐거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완전 올리는 거 싫으면 살짝 내려서 이런 식으로 발라도 되고.
네.
그리고 약간 옆에가 좀 돌출돼 있는 두상이어서 전체적인 쉐입이 앞쪽으로 떨어지는 게 얼굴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어차피 다운펌 안 했으니까 이렇게 살리지 말고 앞쪽으로 머리 말려서 좀 쉐입이 얄쌍하게 하고.
네. 네. 이제 입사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지만 열심히 잘 배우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